평창군이 2021년 굿디자인 간판 지원 사업을 시행합니다. 평창군이 관내 소상공인을 돕고 도시 미관을 개선하기 위한 2021년 굿디자인 간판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굿디자인 간판 지원 사업은 관내 사업자 등록업소의 간판 신규 교체 설치비를 지원하는 사업으로 한 개 업소당 신규의 경우 간판 설치 비용의 50% 최대 150만 원까지, 교체의 경우 90% 최대 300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사업 신청은 2월 1일부터 10일까지 열흘간 접수 예정이며, 신청을 원하는 대상자는 평창군 홈페이지의 고시공고란에서 ‘2021년 굿디자인 간판지원사업 신청 공고문’을 검색하고 관련 서류를 작성한 후 평창군청 도시과 경관관리팀으로 방문 혹은 우편을 제출하면 됩니다. 추후 평창군은 옥외광고심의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약 17개 업소를 선정하고 결과를 3월 중 개별 통보할 예정입니다. 다만 최근 5년 이내 굿디자인 간판 지원 사업 또는 타 간판 정비 개선 사업에 참여하였거나 지방세, 세외 수입 등 체납이 있는 업소는 선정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한왕기 평창군수는 최근 3년간 본 사업을 통해 총 119개 업소가 간판 교체 및 신규 설치했다면서 새로 설치되는 간판은 친환경 LED 간판으로 제작되어 미관 개선뿐 아니라 에너지 절약의 효과도 있으므로 간판 개선 및 설치비 지원을 원하는 관내 사업자의 많은 참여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국민의소리TV 김예슬이었습니다.